아, 먹어. 아.
안녕하세요, 단비스입니다. 자, 오늘 먹어볼 건 세븐일레븐 편의점에서 구입한 춘천식 숯불 닭갈비 제품 되겠습니다. 맛을 팔로우하다 해가지고 뭐 전국에 있는 뭐 음식들 뭐 이렇게 다 해가지고 뭐 부산, 뭐 보성 등등 뭐 이렇게 나와 있는데 4,300원짜리고요. 456g에 줄넘기 74분짜리 되겠습니다. 뭐 닭고기, 그 다음에 이건 뭐야? <clears throat> 이게 뭐야? 뭐가 들어가 있는 거? 계란말이, 김치볶음, 그 다음에 뭐 조금 만두 비슷한 것 같은데, 자, 이렇게 되어 있고요. 자, 이쪽에 영양성분 보시게 되면 나트륨이 74%, 나트륨 28%, 당류 10g, 지방, 뭐 포화지방, 뭐 콜레스테롤 좀 높은 편인 것 같은데, 자, 이렇게 되어 있고요. 자, 데우지 않고 차갑게 먹어도 되고 전자레인지에다가 1분 30초 정도 돌리라고 되어 있는데, 날도 더운데 그냥 뭐 차갑게 먹어봅시다. 먹어보고 안 되면 자, 뜯어내면 되니까요. 다 데우면 되니까요. 이쪽만 데우고 이쪽을 차갑게 먹으라는 얘기인가? <laughs> 그런 얘기 같은데요. 이쪽에만 데우지 말고 이렇게 먹으라고 되어 있는데, 가운데 젓가락 하나 들어가 있고, 밥을 먹어보면 알겠죠 뭐. 자, 밥 먹어보면 그냥 찬밥 느낌. 근데 이쪽만 살짝 데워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전자레인지 데워 갖고 왔는데요. 데우니까 밥맛이 어떨까요? 딱 좋고, 자, 닭갈비부터 먹어봅시다. 뭐 실제로 뭐 닭갈비, 갈비는 아니긴 하지만 그냥 뭐 소갈비, 뭐 돼지갈비처럼 이름 갖다 붙였다고 그러더라고요. 얼마 전에 어디 뭐 방송에 나오던데 이렇게 돼 있어서. 뼈 없는 닭갈비 정수겠고요. 닭갈비는 참 그러고 보니까 닭갈비 순대곱창 대학교 때 참 많이 먹었던 기억이 나는데 요즘은 잘 안 먹게 되더라고요, 이상하게. 숟가락 어디 가니? 뭐 이렇게 많이 매운 정도까지는 아닌데 좀 살짝 매콤은 합니다. 안 매운 것도 있긴 한데 뭐 그런 것까지는 아니고 살짝 매콤한 느낌. 뭐 지금 큰 거 2개, 3개, 4개, 한 대여섯 개 정도 들어가 있고요. 요건 천사채 같네요. 아니면 말고. <laughs> 천사채도 이렇게 저기 샐러드 방식으로 해서 드시면 괜찮죠. 숟가락이 도망가.
그리고 오징어하고 당근하고 볶음. 이것도 괜찮고, 볶음김치는 짤까요? 보통일까요? 보통 볶음김치 좀 많이 시고 짠 거 있는데 그 정도까지는 아니고요. 그냥 적당히 괜찮은 정도. 그래가지고 그냥 부담 없이 도시락 4,300원. 이게 점점 도시락 한 끼 값, 이 음식점 한 끼 값이랑 비슷한 것 같아가지고. 자, 요거는 메밀 전병 해가지고 예전에 이마트에서도 한번 판매되는 거 먹어본 적이 있었는데, 뭐 바삭함은 없겠지만 살짝 뭐 만두 같은 느낌이기도 한데 메밀로 만들어가지고 안에 뭐 김치 같은 거 들어가 있는 것 같고요. 계란 말이 등등이 들어가 있네요. 자, 하여튼 뭐 그렇게 구성되어 있어서 좀 전반적으로 반찬도 많고, 닭고기 딱 해서 드시기 좋을 것 같고요. 뭐 닭갈비 같은 경우에는 또 밥이랑 볶아 먹어야 제맛이지만, 예. 이렇게 비벼서 드셔도 좋을 것 같아요. 이거 좁게 되면 이거 뜯어내고 이 밑에다가 그냥 한꺼번에 <laughs> 다 비벼서 쉐이키 쉐이키 하셔서 비벼 드시는 것도 좋을 것 같은데, 반찬들이 다 비벼 먹기는 저 천사채 빼고는 다 괜찮은 것 같은데 다 너무 좀 짤 수도 있겠다. 밥은 좀 적은 느낌이어서. 자, 이렇게 해서 비벼 드시게 되면 맛있다. 이렇게 비벼 드시는 거 추천드리니까 그냥 드시기보다 밥하고 뭐 마음에 드시는 반찬들하고 같이 맛있게 비벼 드시면 좋을 것 같네요. 하여튼 뭐 4,400원 정도의 뭐 괜찮은 제품인 것 같으니까 기회 되시면 맛있게 드셔보시고 오늘 하루도 멋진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. 계란말이가 두 개였구나. <laughs> 이렇게 굵다 했어. 여기까지입니다.
안녕하십니까. 구독하고 추천해주세요. 여기까지.